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평일에 얼굴 못 보고 이렇게 주말에 보게 되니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고 좀 반갑습니다. 저는 굉장히 좀 행복했습니다. 약간 천국의 삶을 사는 듯한 이 평안감. 그러니까 주말에 두 개 영상 올려드리려면 하루 맘 먹고 유튜브 촬영하는 날로 이렇게 잡았고요. 이게 소재가 떨어지거나 뭐 그런 건 절대로 아닙니다. 앞으로 이 정도 보통 일주일에 세 개, 네 개 영상 촬영해도 앞으로 여러분하고 사 년, 오 년 동안 만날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뭐 끝도 없이 있습니다. 다만 하, 민비 시해 이후에 제가 좀 지쳤다라고 할까요? 계속 어두운 역사를 하니까 좀 짜증나기도 하고, 그렇다고 평일에 근현대사 말고 갑자기 막 고려 가자니 고려는 왠지 좀 아껴놓고 싶기도 하고, 그렇다고 갑자기 삼국지 이야기 들어가자니 삼국지는 제가 이렇게 삼국지를 연입니다. 이야기식으로 쭉 하려고 할 때 자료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 게 좋겠는가, 내가 욕심나는 자료 화면을 뭐 다른 출판사랑 좀 협약해야 되는 문제도 좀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일도 너무 바빴고, 그래서 이렇게 주말에만 일단 두 개 정도 조선사로 여러분 만나다가 이제 사월 삼일, 사삼, 사일구, 오일팔 그때그때 평일에 제가 또 특집으로 하나씩 촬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주말에 이제 조선사 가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명종이 끝났고 이제는 선조입니다. 그런데 선조시대 이야기하려다가 굉장히 많은 훌륭한 학자들, 정치인들, 선조가 인복이 참 많아. 그 과정에서 이황 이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이 이황 이렇게 된 거 화폐 이야기하면서 이황 이이도 이야기하고 신사임당도 이야기하고 세종대왕도 이야기하자 라고 하면서 우리나라 화폐들, 그래도 화폐 원래는요, 저 봐봐, 북한은요 전부 다 김일성 일가 사람들이 화폐 주인공이죠. 베트남은 올 호치민이죠. 그 다음 미국 달러화는 두 명의 인물 빼놓고는 올 대통령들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화폐는 일단 동전에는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문화유산이라든지 그런 게 좀 들어가기도 합니다. 일단 일 원짜리 무궁화죠. 오 원짜리 거북선이죠. 십 원짜리 다보탑이죠. 오십 원짜리 이삭이죠. 그리고 이제 백 원짜리 이순신. 옛날 그 옛날 <laughs> 아니 천구백육십이 년 박정희가 군정 때 화폐 개혁을 하기 전에, 아니다 아니다 말 잘못할 뻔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오백 원짜리 지폐가 있었습니다. 그 오백 원짜리 지폐의 주인공은 이순신이었죠. 근데 이제 이순신 장군이 백 원짜리 주인공이고 오백 원짜리는 이렇게 학입니다. 뭐 이쪽에 크게 관심 없을 거 아닙니까? 요즘에 뭐 동전로 인정받는 건 뭐 거의 오백 원짜리 정도만, 아 이건 제 생각입니다. 백 원짜리도 소중하죠. 여기는 보통 은행에 가면 저금통에 이렇게 넣는 돈들이지 않나? 자, 그리고 이제 진짜 이야기가 좀 길어질 것 같은 지폐로 한번 가봅시다.
하, 천 원 주인공 누굽니까? 그래서 사람 이름 빨간색으로 쓰기 그러니까 이황입니다. 이 그림 뒤에 그림이 정선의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이황은 십육 세기 인물이고 정선은 겸재 정선하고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산천을 사실적으로 그렸다 진경산수화. 정선의 인왕제색도나 금강전도는 상당히 유명하죠. 자료화면 나갈 겁니다. 근데 이 계상정거도는 일반인들은 거의 알기 어려운 그림인데 이것도 매치가 맞지 않아요. 그래서 어, 왜 십육 세기 인물 뒤에 십팔 세기 그림이 회화가 실렸을까? 자, 오천 원 이입니다. 관련 있는 그림이죠. 수박도예요. 수박도 그림을 누가 그렸는데? 엄마 신사임당이 그렸잖아. 그래서 수박도 그림 넣은 것까지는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세종대왕이시죠. 그리고 혼이입니다. 혼이 간이 할 때 천문관측기구. 신사임당입니다. 사임당. 그런데 여긴 누굽니까? 어몽룡의 매화도, 그러니까 같은 시기이기도 하죠. 신사임당도 그림 잘 그립니다. 화회초충도, 뭐 수박도. 그런데 십육 세기는 사군자 그림이 유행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정의 묵죽도, 뭐 이상좌의 송하보월도 이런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만 어몽룡의 매화도라는 그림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좀 웃자고 이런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보통 아까 내가 말씀드렸듯이 화폐 주인공들은 인물, 그래 우리 지폐 주인공들은 인물은 인물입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들 화폐 주인공들 보면 지금 현재의 국가와 굉장히 가까운 시기, 근현대 시기의 인물들이 화폐 주인공으로 들어가죠. 우리도요, 대한민국의 수립되고는요, 화폐 주인공이 올 이승만이었다가 그 다음 잠깐 몇 달 썼던 몇 원짜리 막 이상한 게 좀 있었습니다. 엄마가 애 들고 나와서 저금통 들고 있는 그런 화폐도 있었다가 이런 역사적 인물로 갔는데 문제는 공통점, 전부 다 조선시대 인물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조선시대 인물들인데 조선 전기 인물들이야. 그러니까 조선 후기 십칠, 십팔, 십구 세기 인물이 아니라 전부 조선 전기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인물이라는 거죠. 이황 십육 세기, 이이 십육 세기, 세종 십오 세기, 사임당 십육 세기. 이것 좀 문제 있지 않나요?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 사용한 화폐가 다 조선 거다. 이왕의 과거로 가려면 고려나 아니면 삼국시대, 어? 역사적 인물들 화폐 주인공도 괜찮은 건데 전부 조선 전기 인물이다. 또 하나, 화폐 주인공들이 전부 다 이씨입니다. 하나같이. 이황, 이이, 세종대왕, 이도, 사임당은 이씨 집안의 여인, 그리고 이제 재밌는 이야기로 여기 이순신, 오죽하면 이사까지 이씨다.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별로 안 웃기나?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화폐가 있는데 이 화폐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좀 이야기하고 따지고 좀 넘어가고 싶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뭐 이 이황을 굉장히 존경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신사임당이 오만 원짜리 화폐 주인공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제 나름의 생각을 가지고 나는 이거 화폐 주인공으로 마땅치 않다. 이건 제 유튜브니까 제가 제 하고 싶은 이야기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실은요, 우리나라 최고 화폐는 일만 원짜리 지폐 세종대왕이셨습니다. 그런데 오만 원짜리와 십만 원짜리 지폐를 만들기로 하면서 오만 원짜리는 약간 중간에 격가지로 끼어가는 느낌이고, 이 십만 원짜리 지폐의 주인공이 누가 되냐 굉장히 뜨거운 관심거리였고, 이때 지폐 주인공으로 당연히 김구가 올라왔고요. 또 누가 있었더라? 장영실은 그래서 오만 원짜리로 내린다라고 하면서 실은 장영실이 신사임당하고 가장 뜨겁게 경쟁을 했고요. 광개토대왕도 당연히 후보로 올라왔겠죠. 안중근도 후보로 올라왔겠죠. 이승만 등등도 후보로 올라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광개토대왕과 <laughs> 안중근이 탈락한 이유는 뭐냐면, 광개토대왕도 결과적으로 주변 국가를 침략했던, 여러 민족을 복속시켰던 침략자이다 라고 해서 화폐 주인공이 안 된다. 안중근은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를 죽였잖아요. 그래서 일본이 굉장히 싫어할 거니까 주변 국가의 관계를 고려해서 문제가 있다. 이승만은 진보 쪽에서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 학살했던 사람 아니냐. 그래서 안 된다라고 해서 떨어지고 나서 김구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만 원짜리로 후보로 내려간 장영실하고 신사임당이 있었는데, 그래요. 일단 이건 신사임당은 다음 페이지에서 하겠습니다만 신사임당이 이겼죠. 오만 원짜리는. 그럼 자 보세요. 십만 원짜리는 김구 지폐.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김구 지폐가 십만 원짜리가 나왔어야 합니다. 아, 여러분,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화폐 개혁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니면 십만 원짜리 지폐가 지금 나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경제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을게요. 지금 현재 십만 원짜리 지폐가 나오면 어마어마한 인플레이션 유발될 거고, 십만 원짜리가 사용이 되면 그만큼 십만 원짜리가 뇌물로도 활용이 많이 될 거고, 또 이 고가의 화폐 십만 원짜리가 나옴으로 인해서 그만큼 세금을 많이 덜 내지 않겠습니까? 십만 원짜리 실제 화폐로 거래하면서 큰 돈 목돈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십만 원짜리 화폐가 만들어져야 되냐 안 만들어져야 되냐, 이거는 이제 뭐 경제적 논리로 가야 되니까 제가 언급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 문제는 분명히 이천구 년에 십만 원짜리 화폐가 오만 원짜리 지폐와 십만 원짜리 지폐가 같이 나오기로 했었는데, 이천구 년이면 어떤 사람이 권력 잡고 있을 때야? 대통령이 누구야? 이명박이잖아요. 이명박 정부에서 갑자기 십만 원짜리 지폐 만드는 거 아까 이야기한 경제적 논리를 대기도 했지만 무슨 핑계를 댔냐면 십만 원짜리 지폐 뒤에 십구 세기 김정호가 만든 대동여 지도가 이렇게 들어갔는데, 대동여 지도에 <laughs> 독도가 빠졌다는 이유로 태클을 걸어가지고요, 십만 원짜리 지폐가 안 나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명박 정권에서는요, 김구 선생님이 싫었던 거지. 그러니까 그만큼 대한민국의 보수주의자들이 김구를 싫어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여러 영상들 촬영하면서 김구와 이승만을 좀 비교하는 영상도 당연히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만, 제가 살짝 운만 던지고 할게요. 어떤 역사적 인물이 아주 태어나면서부터 착해가지고 늙어 죽을 때까지 정말 확 선한 일만 하고 살고 이 사람은 다 백 퍼센트 옳다. 그거 쉽지 않습니다. 와, 나쁜 놈인데 그 예를 들어서 사람을 죽이고 도둑질도 하고 그러다가도 예를 들어서 옛날에 그 사단 칠정 이야기할 때 측은지심 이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도둑놈이 도둑질하고 혹은 강도질하고 도망가다가도 갓난아이가 우물가로 기어가면 아가 그래서는 안 된다. 그 인간의 마음에는 양명학에서 이야기하는 누구나 착한 마음, 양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 양지에 다다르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는 게 양명학의 치양지설인데 그 양지 본연의 인간의 착한 마음, 예를 들어서 세월호 선장 이준석 같은 새끼는 그 양지 착한 마음이 없는 거죠. 지금의 엔번방 뭐 박상가 하는 새끼 이런 새끼들은 그 양지의 마음이 없는 거죠. 그래서 나쁜 사람도 기본적으로 양지의 마음을 조금씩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김구 선생님은 삶이 진짜 아름답고 훌륭했고 이승만은 아니 알면 공부를 하면 돼요. 양파 껍질 같은 사람이에요. 까면 깔수록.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만, 아니 도대체 대한민국의 보수적 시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김구 선생님이 왜 십만 원짜리 주인공이 돼서는 안 되는 겁니까? 아 정말 그래서 너무 이건 좀 개인적으로 아깝다. 십만 원짜리 지폐가 만들어졌을 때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김구 선생님이 나중에 이제 화폐가 인물들이 좀 체인지되는 과정에서 김구 선생님이 당연히 화폐 주인공으로 등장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한번 드리면서 십만 원짜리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만 원짜리 신사임당 가겠습니다. 좀 너무했던 것 같아요. 당시 여성단체에서